자, 오 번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삼 고일 Spring Reading Practice 일 편의 풀수록 사 강의 삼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문제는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고일 이십사 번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자, 볼게요. <clears throat> Generation, 세대.
Generation,
자, mention, 언급하다. Algorithm, 알고리즘.
algorithm, draw a
Draw a blank, 바, 아무 반응을 얻지 못하다. Blank가 뭡니까? 빈칸이죠. 빈칸을 도출하다, 끌어내다. 그러니까 아무 반응을 얻지 못하다. Appear, 나타나다, 뭐뭐처럼 보이다.
appear,
Civilization, 문명.
civilization,
주어 be connected to A, 주어가 A에 연결되다. Everyday, 일상의.
일상의 laptop, not just a but
Laptop, 노트북. Not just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Appliance, 전자제품. Huge, 거대한. Web, 망. Turn the switches, 여기선 스위치를 돌리다. 맞죠? 자, 그 다음 here and there, 여기저기서. Schedule. 자, 이게 명사로는 일정이고요. 동사로 뭐뭇의 일정을 잡다. Flight, 비행기. Fly the airplanes, 비행기를 조종하다.
fly the airplane,
이 뭡니까? 비행기를 운항시키다. 다음 run a factory.
run factory,
Run은 달리다라는 뜻도 있고요. 여기처럼 운영하다 뜻도 있고요. 따라봐. 흐르다.
흐르다,
저 콧물이다. 영어로 해봐. I have a runny nose. 흐르다. 맞지? 흐르는 코잖아요. 맞죠? 오케이. 다음 trade, 거래하다.
trade,
Good. 어, 원래 s가 붙으면 되죠. 상품. 자, 그리고요. Keep a record, 기록을 보관하다. 자, 요거 별표 치세요, 빨리.
record,
요게 뭐예요? 가정법 과거 구문이 나옵니다. If 주어 과거 동사 콤마 주어 would 동사 원형. 만약 주어가 V 한다면 주어가 동사 원형 할 텐데 현재 사실을 반대로 돌려 말하기. 맞죠? 가정법 과거 공식입니다. Suddenly, 갑자기. Work, 작동하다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자, 제목 문제입니다. 제목 문제는 목적 문제보다는 좀 어려워요. 자, 보자. Only a generation or two ago. 자, 단지 한 세대 또는 두 세대 전에. 됐습니까? 됐습니까? 단지 한 세대나 또는 두 세대 전에. Mentioning the word algorithms. 자, 전체 사각형치입니다. 이거 뭐예요? 동명사 주어 부분이죠. Mention은 동사로 뜻이 뭐예요? 언급하다, 말하다. 그 단어 알고리즘을 언급하는 것은, 됐죠? 동명사 주어입니다. 동사 어디 있어요? Would have drawn입니다. Would have pp. pp 했을 것이다. 맞죠? 어, 아무런 반응을 얻지 못할 것이, 어, 못했을 것입니다. 맞죠? Would have pp. 아무런 반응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From the most. 대부분의 사람들로부터. 다시 would have pp 뭐라고요? pp 했을 것이다. 과거에 대한 추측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십, 삼십 년 전에 알고리즘이라고 얘기하면 야, 알고리즘이 뭐야? 대부분이 맞지? 아무런 반응을 얻지 못한다는 겁니다. 맞죠? 자, 그 다음 Today, 오늘날 algorithms appear in every part of civilization. 알고리즘은요, appear, 나타납니다. 어디에서? 문명의 모든 부분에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알고리즘이 큰 어떤 중요성이 없었는데 이제는 모든 문명의 모든 부분에서 알고리즘이 다 나타난다는 겁니다. 오케이? 원래 알고리즘은 뭐죠, 여러분? 컴퓨터의 일처리 방식이죠. 맞죠? 알고리즘이 컴퓨터 일처리 방식이잖아. 그지, 얘들아? 응. They are connected to everyday life. They가 뭐야? 알고리즘이죠. 알고리즘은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They are just not just in your cell phone or your laptop, but 여기 also 집어넣어 볼까요? Also 자주 생략되죠? 그 알고리즘은요, not just 당신의 cell phone, 휴대폰이라든지 또는 당신의 노트북 소, 속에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당신의 자동차, 당신의 집, 그리고 당신의 전자제품, 그리고 당신의 장난감 속에도 있습니다. 오케이? 음. Your bank is a huge web of algorithms which humans turning the switches here and there. 당신의 은행은요, 뭡니까? 거대한 알고리즘의 망입니다. 거대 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별표 치세요. 이 문장, 이 부분 전체. 뭐예요? With 명사 ing. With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죠. 명사가 브이하면서 인간들이 어, 스위치를 돌리면서 여기저기서 알고리즘의 거대망이라는 겁니다. 당신의 은행은. 모든 전 세계 은행이 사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로 돈을 주고받아요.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어, algorithms uh, schedule flights and then fly the airplanes. 알고리즘은요, 어, 비행의 일정을 잡고요. 그리고 나서 어, 비행기를 운항시킵니다. 어, algorithms run factories, trade goods and keep records. 알고리즘은 공장을 운영하고 어, 상품을 거래하고 그리고 어, 기록을 어, 문서 기록을 보관합니다. If every algorithm suddenly stopped working. 자, 이때 stopped를 과거처럼 해석하면 안 되고 요거 if 주어 과거 동사라고 써놓으세요. 다 나왔죠? 뭐가요? 가정법 과거 구문 주어 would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가정법 과거 구문. 요 문장은 꼭 외워두세요. 자, 갑자기 모든 알고리즘이 작동하는 것을 멈춘다면, 현재 멈추지 않았지만 멈춘다면 반대로 가정하는 거야. 맞지? 어. 그것은 어, 세계 끝일 텐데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맞습니까? 뭐뭐처럼. 이때 as 접속사 뭐뭐 듯이.
자, 우리는 살아갑니다. 알고리즘의 시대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요.
맞죠? 알고리즘이 없으면 안 되는 시대죠.
정말.
여러분, 에이아이도 다 알고리즘이잖아요. 맞죠?
네.
컴퓨터가 만들어낸, 맞죠? 인공지능도 다 알고리즘. 이제 우리는 인공지능이 없으면 안 되는 세상이 될 겁니다.
못 살아.
여러분, 선생님이 어제도 한 학생하고 수업을 하는데 그 학생이 물어보더라고요. 챗 지피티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한번 써봤습니까? 어, 얼마나 좋냐면요.
이루다.
이걸로 문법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곧 만들 예정인데 어, 어제 내가 뭘 주문했냐면 분사구문 사례 오십 문장을 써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고등학생을 위한 분사구문 사례 문장 오십 개를 써줘 그랬더니 오십 개를 짜자자자자작 번호 매겨가면서 써주더라고요. 너무 멋졌어요, 여러분. 이제는 어, 영문법 책을 직접 만들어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개념을 알아야 되겠죠.
음.
그지 얘들아? 대, 대단합니다. 이미 이제 활용하고 있는 정도가 다양하죠. 그죠? 예. 자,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단지, 자, 처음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단지 한 세대 또는 두 세대 전에 그 단어 알고리즘을 언급하는 것은 어, 그 어떤 것도 아무 반응도 얻지 못할 것이다.
그 단어 알고리즘을 언급하는 것은 어떠한 것도 아무런 반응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로부터 얻지 못했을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로부터.
대부분의 사람들로부터.
대부분의 사람.
오늘날 알고리즘은요, 나타납니다.
알고리즘은 나타납니다.
문명의 모든 부분에서 나타납니다.
문명의 모든 부분에서 나타납니다.
그것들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상의 삶에.
일상의 삶에.
그것들은 당신의 휴대폰 또는 당신의 노트북에서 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동차, 당신의 집, 당신의 전자제품, 당신의 장난감 속에도 있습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휴대폰 또는 당신의 노트북에서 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동차, 당신의 집, 당신의 전자제품, 당신의 속에도
당신의 은행은요, 알고리즘의 거대한 망입니다.
당신의 은행은요, 알고리즘의 거대한 망입니다.
인간들이 그 알고리즘의 스위치를 어, 여기저기 돌리면서 말이죠.
인간들이 알고리즘의 스위치를 여기저기 돌리면서 말이죠.
알고리즘은 어, 비행의 일정을 잡고 그리고 나서 비행기를 운항시킵니다.
비행기를 운항시킵니다.
알고리즘은 어, 공장을 운영하고 상품을 거래하고 기록을 보관하죠.
알고리즘은 공장을 운영하고 상품을 거래하고 기록을 보관하죠.
만약 어, 모든 알고리즘이 갑자기 작동하는 것을 멈춘다면 그것은 세상의 종말일 텐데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만약 모든 알고리즘이 갑자기 작동하는 것을 멈춘다면 세상의 종 알고 있는 것처럼.
됐습니까?
네, 정말.
네.